점수 잡는
Hackers.
Concern.
Concern. 아우, 별표 세 개. 중요한 단어인데요. 걱정. 심한 걱정을 표합니다. 우려를 포-, 표합니다. 그럴 때 concern. 동사할 때는요, 걱정하게 하다 이렇게 쓰고요. 또 이제 뭐뭐에 관한 것이다. 이것도 concern이에요. 단어 조금 어렵죠? 자, cern이라는 게 단어가 아, 조금 뉘앙스가 어렵긴 해요. 자, 보세요. 이렇게 체에 한번 걸러봐. 곡식을 다 거둔 뒤에 체에 한번 걸러봐요. 왜 그렇죠? 어디 보자. 이 낟알 속에 돌멩이 있으면 어떡하나. 돌멩이 있으면 이제 걸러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concern이라는 것은 모든 걸 한번 체에 걸러보는 모습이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염려스러움을 가지고 어, 돌멩이 있으면 안 되는데, 어, 쌀밥에 돌멩이 와그작 씹으면 속상할 텐데 이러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체에 걸러보는 모습. concern. 그래서 걱정이에요. 자, concern은 명사, 동사로 다 쓰는 친구고요. 명사로는 그냥 걱정이지만 동사할 땐 뭐랬죠? 걱정하게 하다라 그랬어요. 그러면 concerned 그러면 걱정되는이 되는 거니까 걱정하는. 저 걱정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I am concerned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나는 걱정됩니다. 음? 걱정하는 마음이 생기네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때 concerned 하면은 걱정되는인데 요런 단어도 알아놓으면 좋아요. Concerning. Concerning. 이제 concerning이라는 건 이 두 번째 의미에서 파생이 된 표현이에요. 자, concern은 걱정하게 하다도 있었지만 뭔가에 관련되는 것도 concern이에요. 그래서 concern을 ing 붙이면 뭐뭐에 관한이란 의미로 about하고 비슷한 뉘앙스의 뭐라 썼어요? 제가 전치사가 되는 친구예요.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questions concerning the future. 자, 이때 concerning은 about과 똑같다 그랬죠. 그럼 미래에 관한 질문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concerning 전치사로 뭐뭐에 관한, concerned 걱정되는. 어디 봅시다. 예문 속에서 볼까요? 수능에 등장한 요 문장에서 concern은 과연 뭘로 썼나? 뜯어보자고요. Some residents express concern about tourists. 자, 이때 concern은 여러분 명사예요, 동사예요? 뭘까? 네, 동사 express가 여기 있으니까 concern이 또 동사를 할 리가 없죠. 문장의 동사는 하나니까. 그럼 얘는 명사로 쓴 것이다. 자, 해석을 해주시면 일부 거주자들은 표현합니다. 걱정을요. 뭐에 대해서? 관광객들에 대해서 걱정을, 우려를 표합니다. 자, 기억할 표현은 express concern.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어요. Express concern, 걱정을 표하다, 우려를 표하다.
자, 이때 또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중요한 어법 포인트가 있어요. 저 수능 성적 너무 걱정돼요. 자, 내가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I am concerned가 돼야 돼요. 음? I'm concerned. 난 걱정돼요. 이때 뒤에다가 여러분 about을 쓰게 돼야지 걱정하다가 돼요. Be concerned about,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다가 about 안 쓰고 with 쓰면요. 걱정 아니에요. 관련되다라는 뜻이 돼버려요. 여러분, 관련되는 건 이런 동의어 하나 같이 갈까요? Be related to 해도 괜찮고. 그죠? 예, 요거. 요거하고 be concerned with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반면에 여기 about 들어가는 건 뭐랬어요? 어, 뭔가에 관련이 있다 아니고 걱정하다 그랬죠? 자, 걱정하는 건 시리즈를 같이 알면 좋을 것 같아요. I'm concerned about, I'm worried, 얘도 about 쓰고요. 마지막으로 I'm anxious, 불안해하는 이거든 얘도요. 얘도 about을 씁니다. 자, about 쓰는 친구 세 개 묶어서 be concerned about, be worried about, be anxious about 이 세 가지가 about을 쓰면서 뜻은 걱정하다. With를 쓰면 관계가 있다. 이렇게 나눠서 기억해야 돼요. 네, 조심해야 되는 핵심 표현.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내신과 수능 모두 마찬가지로.